안녕하세요, 하퓨씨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이즈원 굿즈 판매 영상을 가져왔어요. 이번에 설 특집으로 정말 대량양도로 가지고 왔는데요. 박스도 이렇게 되게 크게 들어왔고요. 원가는 16만원인데 제가 판매할 가격은 택배비 착불로 해서 10만원이에요. 택착 10만원이고 제가 6만원이나 N으로 했고, 일단 제가 자세한 공지사항은 제가 댓글에다가 고정을 해놓을 거예요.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다가 톡지나 제 거 톡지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제 거 톡지도 이렇게 고정 댓글에다 남겨놓을 거니까 고정 댓글 다 읽으신 다음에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보기 전에 이거 택배 이게 박스를 사이즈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거는 일반 포카이고요. 이거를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포카 사이즈의 몇십 배가 되는 정말 큰 박스에 들어옵니다. 정말 길다란 박스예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이렇게 굿즈들은 다 하퓨싱 출처이고 출처 남기시고 N차거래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재판이나 그런 거 계속 가능하시고 출처만 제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레드벨벳 조이 떡메인데요. 이거는 아이즈원이 아닌 타돌이긴 한데 이거는 제가 덤식으로 넣어드렸고 가격에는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두 세트가 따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핑크 채원 떡메고요. 이거는 세 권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파랑 은빛 떡메이고 세 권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민주 드림 떡메이고 이거는 8대8 사이즈의 떡메입니다. 아이스크림 판스이고요. 이거는 8대8 사이즈의 판스이고 한 세트에 30장이 들어가요. 이렇게 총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원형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동그라미 도무송이고 이거는 6대6 사이즈이고 유진 언니 도무송이 4세트 들어가고 한 세트에 25장씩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예나 언니 도무송이고 이것도 4세트 들어갑니다. 도무송은 총 8세트가 들어가고요. 이거는 노랑 판스이고 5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9대9 사이즈의 큰 판스이고 한 세트에 20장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핑크 판스이고 5세트. 이거는 노랑 판스, 핑크 판스, 파랑 판스, 이거는 시리즈 판스들이에요. 파랑 판스 5세트. 체리 판스. 이거는 유리 언니하고 예나 언니가 이렇게 둘이 같이 있는 판스입니다. 이거는 세컷 판스이고 초록 민주 판스이고 이렇게 세 컷이 들어갑니다. 이게 한 컷, 두 컷, 이렇게 이게 한 컷이에요. 그래서 한 컷, 두 컷, 세 컷 이렇게 해서 세 컷 판스입니다. 그리고 복숭아 판스가 들어갑니다. 복숭아 판스. 근데 이거 9대9 판스 같은 경우에는 세 컷 빼고는 다 이게 무중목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사람이 다 한 컷, 한 컷에 사람이 다 달라요. 이렇게 다 다르고, 이거 체리 판스 경우에도 표정이나 이렇게 몸짓 이게 다 달라서 판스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히토미 판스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다 컷마다 달라서 정말 괜찮은 판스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안도 예쁘고. 이거는 채원 언니 판스고 한 세트에 30장, 총 2세트. 이거는 원형 아이 컨택 판스 2세트.
포카는 한 세트에 10장씩 들어가고요. 한두 한당 3세트씩 들어갑니다. 요정 채원 2컷, 채연, 요정 채연 2컷이고요. 이거는 원영 2컷, 이거는 요정 혜원 2컷. 2컷은 단면이기 때문에 따로 뒷면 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요정 은비 2컷, 이거는 핑크 채원, 이거는 바다민주. 근데 이거 바다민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재발주를 한 건데 색감이 좀 이게 어둡게 나오긴 했어요. 근데 따로 파본은 아니고 색감만 어둡게 나온 거라서 아무튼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기서부터는 이번에 새로 발주를 한 것들인데 제가 아직 이름을 못 정해서 따로 여기서부터는 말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이거는 포에버 단체 포카이고요. 이따가 시리즈 포카들도 나올 예정입니다. 포카 다 한 세트에 10장씩 들어가고요. 이거는 1000% 유리 포카인데 이거는 화이트 스노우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게 유광 코팅 재질보다 더 발주비가 더 비쌌고 재질이 더 두꺼워요. 그래서 이거는 8장의 한 세트이고요. 이것도 3세트가 들어갑니다. 핑크 채연, 파랑 채연, 복숭아 나코 포카이고 이거는 2세트 들어갑니다. 아, 이게 마카롱 나코 포카예요. 제가 말실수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게 복숭아 포카입니다. 이것도 2세트 들어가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사쿠라 포카이고요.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 제가 말실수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번에 발주한 거고 정말 도안이 예쁜 것 같아요. 물론 다 예쁘지만 제가 혜원 언니 굿즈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사쿠라랑 나코도 많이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이번에 발주를 해봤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시리즈 포카이고요. 포카를 자꾸 판스라고 하게 되네요. 이건 아까 포에버 단체 포카처럼 이거는 시리즈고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한 세트에 10장씩이고요. 이렇게 12 멤버가 다 들어가고 시리즈입니다. 뒷면은 따로 이렇게 포에버라고 적혀져 있어요. 대충 이렇게 있고 이거는 택배봉투인데 이거는 제가 주로 자주 사용하는 이거는 작은 사이즈의 택배봉투이고요. 이거는 따로 5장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큰 택배봉투이고 이게 원형 부채도 들어가는 택봉이에요. 제가 그거 부채 때문에 원어원 보시면 원어원 강다니엘 동그리 부채가 있는데 그거 부채 담으려고 큰 사이즈를 이렇게 구매를 한 건데 아무튼 부채도 들어가는 되게 큰 사이즈입니다. 이거랑 작은 사이즈 5장, 5장에서 총 택배 봉투는 10장이 들어가고요. 제가 따로 핑크색 택배 봉투도 덤으로 넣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손거울이랑 핀버튼이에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원형 손거울이고요. 이렇게 손거울. 이것도 하나 들어가고 이거는 히토미 손거울이고 이거는 하나. 이것도 아이스크림 히토미. 이거는 <laughs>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요. 이것도 발주한 지 되긴 했는데 대부분 이름 못 정한 게 엄청 많아서. 아무튼 이거 민주 언니 하트 펜 버튼 하나랑 예나 언니 하트 펜 버튼 하나 들어갑니다. 뒷모습은 이렇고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즈원 굿즈 판매 영상이었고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다가 쪽지를 남겨주시거나 제 거 쪽지로 연락주시면 되고 제가 댓글에다가 공지할 테니까 그거 제발 읽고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